안녕하세요, 호주유학클럽 여러분, 칼법무사입니다. 영상으로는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게 됐네요. 오늘 영상을 준비하게 된 이유는요, 2022-23 회계연도에 대한 WA 주정부 후원 프로그램을 좀 안내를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WA주가 예전에 노동당이 집권을 하면서 급작스럽게 이제 RSMS 가능 지역에서 퍼스 메트로폴리탄 지역이 빠지게 되고, 그리고 COVID 19이 발생하면서 호주 내에서도 굉장히 보수적인 자세를 취해왔던 WA주인데요. 2022-23 회계연도에는 조금 더 적극적인 자세로 국제학생들과 그리고 이민 지원자들에 대한 문호를 개방을 하겠다라는 그런 스탠스로 얼마 전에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지금 보고 계신 게 WA 주정부 이민 정책에 대해서 확인할 수 있는 주정부 웹사이트인데요. 여기 보시면 Latest News에 이러한 내용이 발표가 됐어요. 그래서 2022년 5월 23일자로 발표가 됐는데 2021-22 회계연도 이후 2022-23 회계연도에 대해서 간략한 안내를 해놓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중간 부분, 요 본문 내용을 한번 읽어보시게 되면은 여러 가지 내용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요 중간 부분에 보시면 이렇게 새로 Combined Occupation List라는 링크를 달아놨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전 그 Occupation List를 볼 때보다 조금 더 한눈에 들어올 수 있도록 이렇게 테이블화 시켜서 조금 더 접근성이 좋게끔 만들어 놨어요. WA주에서 공부를 하시거나 WA주로 이민을 고려하고 계셨던 분들은 요 Occupation List에 대해서 어느 정도 좀 감이 있으실 텐데, WA주에는 Occupation List가 두 가지로 구분이 되죠. 하나는 General Stream, 하나는 Graduate Stream. General Stream에는 Schedule 1과 Schedule 2로 나눠져 있고요. 요 Schedule 1과 Schedule 2의 차이는 이제 직종의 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역시 Graduate Occupation List 같은 경우 따로 이제 구분이 돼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색깔별로 아주 친절하게 구분을 해놨습니다. WA Occupation List에서 General Stream의 Schedule 1을 보게 되면요, 예전과 비슷해요. 거의 의료계통 종사자들을 위주로 체크를 해놨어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의료계통 관련 종사자들이 경력이 있어야 지원을 하실 수 있는 stream이라고 보실 수 있어요. 이 requirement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뒤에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Schedule 2 같은 경우는요, 의료계통 말고도 다른 일반 직종도 많이 들어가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accountant도 들어가 있고, 뭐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 건 뭐가 있을까요? 네, 뭐 baker 같은 trade 직종도 들어가 있고, bricklayer도 들어가 있고, cabinet maker 이런 것들이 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 직종, trade 직종을 다 포함하고 있는 게 Schedule 2라고 보시면 되고요. Graduate stream 같은 경우는 굉장히 많은 직종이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기존에 있던 occupation list에, Graduate Occupation List에 149개 직종을 더해서 total 331개 직종에 대해서 주정부 후원 nomination을 발행할 예정이다 라고 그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사실 WA주가 한동안 굉장히 보수적인 자세를 유지를 해왔었는데 지난 회계년도, 그래서 작년 한 11월, 12월 정도까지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invitation을 많이 발행을 했어요. 그래서 실제로 저희 호주유학 클럽에서 공부를 하신 분들도 많은 분들이 491 비자 혹은 190 비자 invitation을 받으셔서 일부는 벌써 grant를 받으셔서 호주에 정착을 시작하셨고, 또 일부는 비자 심사를 기다리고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이제 학업이 종료가 되는 시점이라서 이제 EOI 제출을 함으로써 WA 주정부 후원 nomination invitation을 기다리는 것을 이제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요. 굉장히 인상적이었던 거는 지난 회계년도에 할당되었던 쿼타를 애초에 소진을 너무 빨리 시켜버려서 마크 맥고완 정권이 연방정부에 추가적인 할당을 요청을 했었고, 그리고 실제로 그게 승인이 됐습니다. 그래서 WA주가 굉장히 적극적으로 과거에 약간 흥선대원군을 연상시킬 정도로 굉장히 배타적인 어떤 stance를 유지해 왔다가 WA Jobs First라는 공약 자체가 현실적이지 못한 정책이었던 걸 깨닫고 다시금 국제 학생들과 또 이민 지원자들한테 문호를 조금 더 적극적으로 개방을 하려는 그런 태도의 변화가 있어 왔거든요. 그런데 새 회계연도에는 이것을 조금 더 확장해서 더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려고 하는 어떤 그런 stance를 보이고 있네요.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살펴봐야 될 것들은 기본적으로 General Stream 같은 경우는 Occupation List가 이름이 WASMOL이라고 해서 Western Australia Skilled Migration Occupation List의 머리 글자를 딴 거고요. 이 WASMOL은 두 가지 종류로 구분이 되는데 하나는 Schedule 1, 다른 하나는 Schedule 2. 그리고 여기에 추가로 Graduate Occupation List, GOL이라고 줄여서 부르는데 Graduate Occupation List 같은 경우는 서호주에서, 호주 안에서도 서호주에서 2년 이상 학업을 하고 졸업을 한, 그리고 주정부에서 원하는 requirement를 만족시킬 수 있는 사람들이 지원을 할 수 있는 직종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쉐줄 1과 쉐줄 2는 사실 뭐 반드시 호주에서 공부를 하지 않으셨어도 되기 때문에 다만 여기에서 원하는 주정부 requirement만 만족을 시키게 되면 기술심사를 통과하고 주정부 requirement만 만족시키게 되면 이제 invitation을 받으실 수 있는 자격이 되시는 거고요. 이 상당히 많은 변화는 사실 이 Graduate Occupation List에서 발생을 했는데 여기 보시면 이게 new하고 붙어있는 직종들이 있죠. 이게 요번에 새롭게 편입이 된 직종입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살펴봐야 될 거는 굉장히 좀 인상적인 변화가 많이 있었어요. 과거에는 Graduate Occupation List에 이제 trade 직종이 많이 들어가 있지 않았었거든요. 뭐 일부 들어가 있기도 했었는데 사실 한국 학생들이 호주에서 공부를 시작해서 이민을 할 수 있는 직종으로 MLTSSL, 연방정부에서 정해놓은 MLTSSL에는 포함이 돼 있었지만 주정부 후원 리스트에는 포함이 안 돼 있던 직종이 꽤 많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 new라고 붙은 직종들을 살펴보면 상당히 많은 직종이 추가가 됐고 그리고 그 중에서도 호주에서 학업을 하고 나서 지원을 할 수 있는 occupation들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몇 개만 대충 살펴볼게요. 기본적으로 뭐 위에서부터 찬찬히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애널리스트 프로그래머 같은 경우도 새로이 추가가 됐고요. 밑으로 내려와서 bricklayer, 네, 벽돌공이죠. 벽돌공도 새로이 추가가 됐어요. 셰프는 원래 있었죠. 셰프는 원래 있었는데 cook이 새롭게 추가가 됐어요. 이것도 상당히 좀 인상적이에요. 왜냐하면은 보통 요리 공부를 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기술 심사를 TRA에서 진행을 하시게 되면 cook과 셰프 두 가지 모두 통과를 받는 결과지를 받으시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셰프로 취업이 용이치 않다라고 하면 cook으로도 지원을 하실 수 있는 길이 열렸다고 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 우리가 여기서 살펴볼 수 있는 건 제가 살짝 skip을 했었는데 carpenter가 새로이 들어갔죠. 자, 밑으로 조금 더 내려오면은요. 아주 좋은 소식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Enrolled Nurse가 들어가 있어요. 네, EN 과정. 보통 TAFE 레벨의 학업을 통해서 이제 EN으로 등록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 EN, RN은 보통 bachelor 과정을 통해서 학업을 하시게 되고 보통 3년 혹은 뭐 마스터 과정을 가시게 되면은 2년 과정으로 마치시게 되는데 사실 학비나 이런 부분 때문에 간호학에 관심이 있지만 학비적인 부분, 영어적인 부분 때문에 조금 고민을 하셨던 분들이 EN 과정을 많이 하고 싶어 하셨는데 이게 사실 MLTSSL에 있는 직종이 아니다 보니까 졸업생 비자 발급이 어렵고 그리고 영주권까지 이어질 수 있는 길이 상당히 제한적이었기 때문에 이 과정을 사실 하고 싶어도 선택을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는데 지금은 EN 과정이 WA주에서는 일단 주정부 후원 리스트에 포함이 되었다라는 게 굉장히 좀 메리트가 되겠죠. 근데 이 비자적인 문제는 제가 이 영상 후반부에 조금 더 설명을 덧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직종부터 짚고 넘어갈게요.
제가 처음에 좀 설명을 빠뜨렸는데 요 두 개 체크를 잘 보셔야 돼요. 첫 번째 칼럼은 190 비자, 영주 비자죠. 그리고 두 번째 칼럼은 491 비자, 5년짜리 임시 비자를 통해서 3년간 근무를 하고 3년 동안 taxable income을 53,900불 이상 증빙을 하실 수 있을 때 191 영주 비자로 전환이 되시는 그 비자라고 알고 계실 거예요. 또 ICT, IT 과정에 관련된 직종이 많이 들어왔어요. 특히나 이 ICT Business Analyst 같은 경우는 보통 IT 말고 Information Systems, IS 과정을 졸업하신 분들이 기술심사를 보통 Business Analyst로 이제 받으시게 되는데, 요 직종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전까지 Graduate Occupation List에 들어있지 않다가 요번에 새로이 앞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General Stream에도 존재하지 않죠. 근데 요 과정이 새로 Graduate Occupation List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IS 과정 같은 경우는 반드시 IT 백그라운드가 아니라 하더라도 지원이 가능하신 과정이거든요. 마스터 과정으로. 그럼 2년짜리 마스터 과정을 진행을 하시고 졸업 후에 PY 혹은 1년의 경력을 통해서 기술심사를 통과하시게 되는데 190이든 491이든 invitation을 받으실 수 있는 자격을 갖추시게 되는 거죠. 또 하나 제가 보고 싶은 게 네, motor mechanic, 자동차 정비 과정이 새로이 들어왔어요. 네. 서호주로 자동차 정비 공부하러 오신 분들이 꽤 계신데 보통 여태까지 이제 호주유학 클럽을 통해서 공부를 하셨던 분들도 거의 대부분 이제 스폰서십 비자를 통해서 영주권을 받으셨거나 영주권에 도전하고 계시는 분들이 대부분인데 이게 Graduate Occupation List에 들어오면서 또 저희 지금 이미 TSS 비자를 받아서 근무하고 계신 분들도 요 190 비자를 도전해보기 위해서 EOI를 집어넣어 놓고 이제 대기를 하고 계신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요번 새 회계연도가 시작이 된 7월 1일부터 이제 invitation round가 새 기준에 따라서 진행이 될 거기 때문에 점수만 충분히 가지고 있다, 개인 점수가 EOI 점수만 충분히 경쟁력 있다라고 한다 하면 제가 봤을 때는 큰 가능성이 있는 직종 중에 하나라고 보입니다. 뭐 어쨌든 간에 학업 기간도 2년밖에 되지 않고요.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midwife, 조산사도 들어와 있어요. 간호랑 거의 뭐 비슷한 맥락의 occupation이라고 볼 수 있는데 요번에 Graduate Occupation List에 추가가 됐어요. 그래서 헬스 관련 고려를 할 수 있는 학업들이 많이 늘어났어요. 여기 midwife가 있고요. 앞에서 제가 좀 skip을 하긴 했는데 네, chiropractor도 새로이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Physiotherapist도 새로이 들어와 있어요. 사실 physio나 chiro 같은 경우는 뭐 영어가 충분히 밑받침이 되시고 또 이쪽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 또 실제로 졸업하고 나서도 상당히 좋은 조건으로 근무를 하실 수 있는 직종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사실 고려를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으신데 이민으로 연결이 그렇게 쉽지 않을 수 있다라는 어떤 그런 불안감 때문에 사실 조금 더 정보나 접근이 좀 더 쉬운 간호 쪽으로 이제 뭐 원하지 않지만 그렇게 선택을 하시게 되시는 분들이 있었는데 사실 physiotherapy나 chiropractic 같은 경우도 새로이 들어왔어요. 그래서 조금 더 선택의 폭이 넓어졌다는 점. 그리고 가장 주목해 볼 만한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RN들의 뭐 거의 모든 특기가 다 Graduate Occupation List에 들어왔어요. 네, 이 정도가 되겠죠. 네, 이 RN들은 이 특기에 따라서 이제 조금씩 구분이 되는데 심지어는 네, RN, NEC. 보통 NEC라는 거는 이제 졸업하자마자 학교를 졸업하자마자 바로 기술심사를 진행하신 분들은 간호 경력이 없기 때문에 그 특기가 없는 이 NEC로 기술심사를 통과하시게 되거든요. NEC는 예전에도 제가 영상에서 설명을 드린 적이 있지만 not elsewhere classified, 특별한 특기가 없다. 이렇게 특기가 붙은 간호사들도 다 들어와 있고 그리고 특기가 없는 NEC, RN도 Graduate Occupation List 안에 포함이 됐습니다. 그래서 사실 서호주가 어느 정도 의도를 한 걸 수도 있어요. 국제 학생들한테 굉장히 좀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도록 이러한 직종들을 많이 추가를 하면서 경쟁력 있는 국제 학생들, 경쟁력 있는 이민 지원자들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겠다라는 어떤 그런 스탠스를 보이고 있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저희가 하나 짚고 넘어가야 될 점은 뭐냐면은 자, MLTSSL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 이민성 웹사이트에 들어와서 MLTSSL을 찾아보게 되면은 아까 우리가 봤던 Enrolled Nurse 한번 볼게요. Enrolled Nurse를 검색을 해보면 이 Occupation List가 STSOL로 구분이 돼 있죠. 이 STSOL이라는 거는 MLTSSL과는 다른 건 알고 계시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diploma 레벨의 학업을 했을 때는 MLTSSL의 안에 들어있는 그 직종과 관련된 공부를 했을 때만 485 졸업생 임시비자 신청이 가능하신데 Enrolled Nurse 같은 경우는 STSOL에 들어있기 때문에 학업을 2년을 마치셨다 하더라도 졸업생 임시비자의 신청이 불가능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뒤에 제가 설명할 그 서호주 주정부 requirements를 만족시키는데 한계가 있을 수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 Enrolled Nurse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결과적으로 호주 내에서 취업을 하고 또 경력을 쌓을 수 있는 어떤 비자가 필요할 텐데 학업 이후에 그렇게 되면은 유일하게 가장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비자는 워킹홀리데이 비자가 있겠죠. 네. 그래서 나이가 이제 어리신 분들 같은 경우는 반드시 이제 워킹홀리데이 비자를 학업 전에 쓰시면서 학업을 마련할게요, 혹은 영어 공부를 할게요 라고 이제 이렇게 소진을 하시는 것보다 학업 이후에 기술심사 이런 것들을 통과하시고 워홀 비자를 받아서 들어오셔서 여기서 일을 하셔서 6개월 이상의 경력을 쌓으시거나 혹은 6개월 경력이 채 안 채워지다 하더라도 그 고용주가 충분히 job offer를 줄 수 있는 주정부 후원 조건에 만족이 되는 job offer를 줄 수 있는 상황이다라고 하면은 그때 이 워킹홀리데이 비자가 굉장히 큰 역할을 하게 될 겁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requirement를 한번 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아까 그 occupation list 나와 있는 그 페이지인데요. 거기서 여기 이거를 클릭을 해 보시면 criteria들이 나옵니다. 사실 지난 회계연도에서 요청을 했었던 그 requirement랑 큰 다른 점은 없어요. 여기서 한번 우리가 전체적인 내용을 한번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이 앞에 있는 부분들은 일반적인 어떤 그 프로세스에 관한 안내이기 때문에 뭐 제가 하나하나 짚고 넘어가지는 않을게요. 그냥 아주 기본적인 내용들이에요. 저희가 꼭 살펴봐야 될 부분만 짚어볼게요. Expression of interest will be prioritized as follows. 자, WA주에서 거주하고 계신 분들이 최우선 순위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WA주를 제외한 호주에서 거주하고 있는 분들이 차우선이 될 거고요. 그리고 나머지 호주 바깥에서 거주하고 있는 분들이 고려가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찌됐든 간에 WA주에서 거주를 하고 계신 분들이 가장 빨리 invitation을 받으실 수 있겠죠. 자, invitations to apply for the state nomination general stream will be issued to those with the highest ranking in EOI by point score. 자, 어찌됐든 간에 가장 높은 EOI 점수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general stream에서는 우선적으로 초청을 받을 거예요. 역시 요 invitations to apply for the state nomination graduate stream will be issued to those with the highest ranking EOI in order of priority as per table 1. 자, 테이블 1이 뭔지 한번 볼게요. 역시 EOI 점수가 높은 사람 우선으로 뽑아갈 거지만 테이블 1에 따라서 in order of priority as per table 1. 테이블 1에 나와 있는 내용에 따라서 EOI가 높은 사람 우선으로 뽑아가겠다. 자, Higher Education Sector. Higher Education을 졸업한 학생들은 자, 박사학위 혹은 석사학위 받은 사람 우선, 그 다음에 Honors Degree. Honors Degree는 보통 일반 bachelor 학위보다 1년을 더 공부하게 되면은 이제 honors를 취득할 수 있는 과정들이 있는데 이렇게 honors 과정을 취득한 학생들, 그 다음으로는 bachelor.
그리고 highest expression of interest, oldest expression of interest. 자, 요 학업의 레벨에 따라 우선순위가 매겨지고 그 다음으로 점수, 그리고 동일 점수에서는 언제 EOI를 제출했는가, 빨리 낸 사람 우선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VET graduates 볼게요. VET 같은 경우는 이제 TAFE나 college 레벨에서 공부를 하시는 33, 34 diploma, Advanced Diploma 이 학위들을 취득하신 분들이 일컫는 건데요. 역시 또 똑같아요. 거의. Advanced Diploma 최우선, 그 다음에 Diploma, 그 다음에 Certificate 4, Certificate 3. 그리고 이 학업 레벨에 따라 달라지고 highest expression of interest points, oldest expression of interest. 자, 고득점자 우선, 그 다음에 우선 접수자 우선. 네, 요런 priority를 가지고 우리가 invitation을 발송하겠다라고 했어요. 그러면은 여기서 그 각 stream별로 그리고 general stream 같은 경우는 각 schedule별로 어떤 requirement가 있는지 볼게요. 네, 그래서 가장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은 이 부분이에요. Schedule 1에 관련된 requirements거든요. 자, be able to claim and give evidence of work experience in EOI. This requirement can be met through. 자, EOI 상에서 증빙을 해야 돼요. 어떤 것을? 자, at least one year of Australian work experience in the nominated occupation. 자기가 nominate한 직종, 그러니까 내가 지원을 하는 직종에 관련된 경력이 호주 안에서 1년 이상 있던가 아니면 at least 3 years of overseas work experience in the nominated occupation. 역시 내가 지원하는 직종에 관련한 경력이 해외 경력이 최소 3년이 있어서 이거를 뒤집어서 얘기하면 결과적으로 네가 work experience 점수로 5점을 클레임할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인 거예요. 자, 그 다음 meet the following minimum English language requirement. 자, 요거는 뭐냐면요. ANZSCO Major Occupation Group 1 혹은 그룹 2로 시작되는 이 occupation들은 반드시 Proficient English, Proficient English라 하는 것은 IELTS 7.0에 상응하는 점수죠. 그리고 이게 아닌 다른 직종들은 Competent English만 있으면 돼요. IELTS each 6.0에 상응하는 점수들. 네, 요거는 뒤에 테이블 3A, 테이블 3B에 자세하게 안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have a contract of employment for full-time employment for at least 12 months in the nominated or closely related occupation in Western Australia. WA주 안에서 이제 사업을 하고 있는 고용주에게서 최소 12개월의 job offer를 받으셔야 돼요.
아까 여기서 있었던 경력 조건과 job offer 조건이 둘 다 만족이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럼 반면에 쉐줄 2를 한번 볼게요. 쉐줄 2도 역시 비슷해요. 네. 영어 조건은 위에 있었던 내용이랑 동일하고요. 그런데 여기는 경력 조건이 요청이 되지가 않아요. 다만 job offer만 12개월의 job offer만 있으시면 돼요. 반드시 경력 조건이 요구가 되는 건 아닙니다. 그럼 Graduate Stream 한번 볼게요. Graduate Stream 같은 경우는 자, 조건이 있어요. 이러한 qualification들을 WA주에서 마쳤어야 돼요. 적어도 2년 이상. 그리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 내용. 자, 최소 6개월의 호주 내 경력, 호주 내 관련 경력이죠. 관련 경력이 있거나 혹은 자, 6개월의 job offer가 있어야 되는데 역시 WA 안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고용주에게서 job offer를 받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경력 조건이든 job offer 조건이든 둘 중에 하나만 만족을 시키면 되고, 이것도 그나마 General Stream과 비교했을 때는 거의 반절 정도 기간만 요구를 하기 때문에 호주 내에서, 서호주 내에서 공부를 하신 분들한테는 굉장히 유리한 조건으로 제공이 된다라는 거겠죠. WA주에서 공부를 계속 해오고 계셨거나 아니면 WA주를 이민 대상지로 좀 고려를 해오셨던 분들은 금방 아시겠지만 지난 회계연도에 유지가 됐었던 그 조건들이랑 큰 차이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 requirement에 대해서는 큰 변화가 없다라고 인지를 하시면 될 것 같고, 다만 새로운 직종들이 많이 추가가 됐는데 그 직종들이 추가가 된 직종들이 생각보다 서호주 내에서 공부를 함으로써 지원을 할 수 있는 직종들이 상당히 많이 늘었다. 심지어는 MLTSSL 안에 있는 직종이 아닌 직종도 들어왔고, 또 가장 뭐 대표적으로 뭐 EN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리고 trade 직종이 많이 포함이 되었다 라는 걸로 정리가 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최근 들어서 이제 서호주로 혹은 호주로 다시 코로나 때문에 한동안 주춤했었는데 다시금 여러 유학 후 이민 혹은 유학을 고려하시는 많은 분들이 이제 문의를 다시 주고 계신데 조금씩 조금씩 점점 예년 코로나 이전의 시점에서 봤을 때 어떤 그런 수준으로 많이 회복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호주 자체도 좀 더 어떤 이민의 문호를 조금 더 많이 열겠다. 그리고 서호주 주정부 자체도 굉장히 좀 적극적으로 실제로 invitation 발행을 했었고, 또 올해도 좀 더 적극적인 attitude를 가지고 국제학생들을 맞이하겠다라는 부분이기 때문에 서호주로 공부를 고려하고 계셨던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은 소식이 될 거고, 그냥 막연하게 호주에서 공부를 해야 되겠다라고 고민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또 새로운 선택지가 생긴 걸 수도 있어요. 호주 유학 후 이민을 통해서 영주권을 취득하시고 이제 호주에 정착하고 싶으신 분들한테 좀 도움이 되는 정보였으면 좋겠고요. 저희가 또 새로운 소식이 들어오는 대로 바로 업데이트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호주로 유학 후 이민 준비하시는 모든 많은 분들한테 좀 좋은 소식과 또 기쁜 소식이 자주 발표가 됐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여러분 항상 화이팅 하시고 저희 호주유학클럽 카페 유튜브 채널 구독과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 보통 일반적으로 저희가 업데이트되는 내용은 카페에 보통 가장 먼저 공지가 되거든요. 그래서 저희 네이버 카페 호주유학 클럽도 많이 찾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항상 화이팅 하시고 또 다음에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